리아 씨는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한 아이는 두 살이고 다른 아이는 여덟 살입니다. 동시에 풀타임으로 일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에게 큰 스트레스와 압박감을 주고 있습니다. 육아와 직장 생활을 병행하면서 집안일까지 도맡아 해야 하는 상황은 몸이 여러 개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그녀의 남편은 개인 사업을 운영하느라 주말까지도 일하고 항상 밤늦게 귀가하여 아침 일찍 출근하기 때문에 대화할 시간조차 없습니다. 리아 씨는 아이들이 유치원과 학교에 가는 시간 동안 일할 수 있지만 자기 자신만의 자유시간은 거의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이 많이 상한 것을 깨닫게 되었고 온몸의 근육이 뭉치고 얼굴에는 생기가 없으며 주름이 늘어나는 등 번아웃이 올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리아 씨의 부모님이 가끔 와서 아이들을 돌봐주지만 먼 거리에 사시기 때문에 자주 오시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지려다 보니 스트레스를 해소할 시간조차 없고 과거에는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었지만 지금은 그런 여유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리아 씨와 비슷한 상황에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겪고 있으며 상황을 바꾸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를 참고 지내다 보면 여러 해가 지나고 어느 날 갑자기 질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으로 알려져 있으며 치매나 암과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리아 씨의 이모도 젊은 나이에 암으로 돌아가셨고 이는 리아 씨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리아 씨는 자신의 상황을 통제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결국 건강과 정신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평안과 행복한 감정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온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려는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며 결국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속일 수 없습니다. 리아 씨에게는 부정적인 생각과 스트레스를 던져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평안을 찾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 생각들 중 일부는 그냥 지나가지만 어떤 생각들은 우리를 붙잡고 상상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나는 아이들을 돌보고 집안일도 하는데 풀타임일까지 하니 내 개인 시간도 없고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네라는 생각이 들면 나도 모르게 힘들어하는 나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고 실제로도 힘들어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는 현실이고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로부터 들어오는 생각을 막아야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결국 마음을 지켜야 육체도 지킬 수 있고 길게 보았을 때는 가정 또한 지킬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결국에는 짜증과 분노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느끼듯이 몸은 계속 병들어 갈 것입니다. 이 분위기는 아이들과 남편에게도 영향을 미치며 집안 전체의 분위기가 점점 스트레스로 변해갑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무수한 생각들을 자신이나 상황 탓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귀신, 마귀, 사탄이라 불리는 존재 때문입니다. 이 존재가 문제의 근본입니다. 이 귀신은 모든 일을 내가 하려니 힘들어. 남편이 바쁜 건 이해해야지. 나는 착한 와이프니까 그래도 이건 불공평해. 나는 왜 자유시간도 없이 이렇게 살아야 하지?
등이 아파서 미칠 것 같아 등의 생각을 가지고 옵니다. 리아 씨는 이러한 생각들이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착각입니다. 이것들이 사실이고 현실이지만 이러한 생각을 통해 본인의 마음을 해치는 존재가 귀신, 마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국 이 귀신과 싸워 이겨야 우리 자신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생각의 뿌리인 마귀와 싸워서 이기지 못한다면 결코 이 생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마귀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리아 씨는 이미 스트레스를 정복하셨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듯이 예수님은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리아 씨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리아 씨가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러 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이 세 가지 일을 동시에 충족할 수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이 모든 일을 행하셨기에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머리를 부신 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며 이 그리스도는 예수님입니다. 먼저 우리는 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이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실 준비가 되었나요? 준비가 되셨다면 제가 하는 기도를 진심으로 따라해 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제가 죄인이며 여태껏 나의 힘과 의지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고 마귀의 권세를 이기셨으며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죄를 사해 주셨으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나의 마음의 문을 여오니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리아 씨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더라도 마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여 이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리아 씨에게 항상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와 스트레스를 받게 했던 그 놈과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과 네 후손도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 성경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귀의 머리를 이미 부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만 영접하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싸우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진 신분과 권세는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마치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사용하지 않는 자에게 적들이 무너질 리 없듯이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싸워야 합니다. 내 생각과 마음을 지키기 위해 결단하고 전투에 임해야 할 때입니다. 결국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에게 항상 현실 상황만을 보고 짜증과 스트레스, 힘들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순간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를 늘 불행하게 만들고 내 마음에 기쁨과 평안, 감사가 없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에게 항상 현실 상황만을 보고 짜증과 스트레스, 힘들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순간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를 늘 불행하게 만들고 내 마음에 기쁨과 평안, 감사가 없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에게 항상 현실 상황만을 보고 짜증과 스트레스, 힘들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순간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리아 씨에게 이러한 생각들을 가져다 주었던 마귀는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 앞에만 무릎을 꿇고 떠나갑니다. 평상시에도 속으로 계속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외치시고 이 마귀와 싸우신다면 반드시 마음에 평안과 행복, 기쁨이 넘치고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 포기하지 않고 이러한 마음이 들 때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드립니다.